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울산큰고래입니다. 울산큰고래 클래시로얄 오늘 여러분들 선보여드릴 덱은요. 네, 보면 알겠죠? 알겠나요? 딱 보이죠? 네, 마법 두 개 빼면은 전부 여자입니다. 성별이 여자인 카드로만 구성해 보았습니다. 이름하여 여성시대, 소녀시대 덱. <laughs> 아, 요즘은 소녀시대보다 여자친구? 트와이스? 오케이. 자, 아무튼 자, 여자로만 구성된 이 덱, 마녀, 발키리, 머스킷병, 아처, princess, 삼총사. 이거 제외하고는 전부 남자 아니면은 네, 인간이 아니죠. 클래시로얄에 있는 모든 카드들 중에 여자인, 오로지 여자인 카드로만 덱을 짜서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삼총사가 중요해. 그러니까 바로 나가야지. 삼총사가 중요한 덱이야 이건. 왜 울죠? 울 필요 없는데. 내 덱의 실체를 알면은 저렇게 눈물이 나오지 않을 텐데. 이쪽에 마녀. 물인가? 어? 어? 아, 망했다 이거. 네, 여러분 망했습니다. 망했고요. <laughs> 괜한 짓을 했죠? 그렇게 안 망했는데? 생각보다? 기다리죠. 하필 엘바가 나오네. 어? 저거 뭐지? 약간 덱이 좀 무거운가 본데? 덱이 조금 무거운 덱인가봐요. 그러면 빨리 엘릭서를 소모시켜줘야 돼. 그렇지, 역시 골렘 나올 줄 알았어. 저렇게 엘릭서 정지서가 나오는 거 보면은 골렘 아니면은 라바하운드 뭐 이런 종류죠. 마녀로 막아주면 될 것 같아요. 뒤에 머스킷병도 같이. 앞에 조금 못 바꿔줄려 했는데 아깝다. 일단 요거는 손쉽게 막을 것 같죠? 못 막네, 손쉽게.
괜찮아요. 왜냐면 여기에 삼총사를 보내고 일단은 왼쪽 건 까요. 그렇지. 왼쪽 건 깔 수밖에 없어. 오른쪽도 깔 수밖에 없어. 못 까네. 이거 게임 애매하게 되는데요? 아니야. 충분히 이길 수 있어. 자, 이쪽에 princess로 저기 까주고, 이쪽에 발키리. 오케이, 저거 까겠죠? 나이스. 오케이, 엘반을 발키리가 죽여주고, 이쪽에 삼총사 개꿀잼. 자, 좋구요. 상대가 골렘인데, 예, 그렇게 무섭지는 않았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아, 솔직히 덱이 좀 애매해요. 네. 정말 좀 애매합니다. 전부 원거리 딜러고, 애매하지만 해봐야죠. 와우. 이런 꽁. 아, 이거 좀 애매한데? 요거 애매한데? 나이스. 아, 마녀가 있어서 참 좋다. 여기 princess. 올. 나이스, 이득. 좋았어, 좋았어. 삼총사를 한번 꺼내보죠. 상대 일단, 덱이 그렇게 위협적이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상대 메가미니언 떴고, 요거 그냥 한 방에, 요거 한 방에 그냥 따 해갖고, 따. 아, 프린스 상당히 아픈데. 자, 얼음 마법이 있네. 요거 고블린 아프기 때문에 막아줍니다. 고블린 상당히 아프죠. 그리고 앞에 발키리. 그리고 통나무. 저거 까지나? 통나무로 princess 까지나? 아, 나이스.
좋아요. 자, 일단 딜링 나쁘지 않고. 오케이. 그럼 이제 마무리 해줘야지. 삼총사로. 요거 마녀면 돼. 마녀면 돼. 오케이. 마녀 하나로 막죠? 마녀 개 좋아요. 마녀 개 좋아.
Gotcha.
여기 princess 쪽에 fireball로 마무리. 야, 너 거기 때리면 어떡하니? 그래, 뭐 끝났죠?
Gotcha.
Two crown. 어? 허허, 무덤이 있었는데 왜 안 꺼냈지? 아유, 무덤이랑 얼음 마법이 있는데 왜 진작에 안 썼을까? 진작에 좀 쓰지? 야, 아니 상대 좋은 카드가 있으면서 왜 안 썼을까요? 바로 삼총사?
Yay.
오케이. 물인가? 오우.
Bullseye.
헐. 아, 너무 손해봤는데? 헐. 아, 정말 큰일이다.
Bullseye.
와. 고블린갱?
Yay. Gotcha.
오, 고블린갱 아프다. 고블린갱 상당히 아픈데요? 그렇지, 마녀. 헐. 페카라니. 페카 알아서 죽겠고. 삼총사. 삼총사 막을 게 있었나? 일단 발키리. 오케이, fireball로 princess 죽여주고. 혹시 이거 고블린갱 나올 것 같은데?
왼쪽에 나오네. 자, 발키리로 고블린 좀 막아주고 뒤에 아처. 오케이. 뒤에
Yay.
이거 끝내고. 자, 다음 삼총사. 삼총사만 잘 보내주면은 충분히 이길 것 같죠? 이거 아프거든요? 오케이. 아, 깨비. 아, 아깝다.
Let's go.
아, 잘못 나왔다.
Bullseye.
아, 저 잘못 났네? 이거 끝나나? 자, 마무리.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거 질 뻔했네. 아, 이거 참, 아처 잘못 나가지고 질 뻔했네요. <laughs> 바로 삼총사. 어? 발키리. 일단 데미지, 선 데미지 좀 넣어주고. 아, 왼쪽에 쓸걸. 헐. 망했다, 이거. 아, 이거 걷잡을 수 없는데? 아이고, 와. 어메, 어메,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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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또 요런 거 이겨주는 맛이 있죠. <laughs> 어이가 없네. 어? 개꿀. 아, 얼음마법사 상당히 상당히 성가시네. 좋아요.
Haha. Gotcha.
야, 이거 참. 이거 아처로 막아주면 되고.
Bullseye.
네, 충분히 막죠. 오케이, 왼쪽에 지금 데미지 엄청 들어갔고 앞에 발키리 놔줍니다.
Bullseye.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오케이, 아싸, fireball thank you. 이거 이긴다, 이거 이긴다. 여러분 이길 수 있어요, 이거. 이거 충분합니다. 일단 오른쪽 거 까지고, 그죠? 그 다음에 저도 삼총사. 저거 어그로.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거 충분해, 이거 충분해. 요거 이긴다, 요거 이긴다, 요거 이긴다. 요거 이겨, 요거 이겨. 요거 질 수가 없어, 질 수가 없어. 아, 나이스. 아, 요걸 또 이겨주네. <laughs> 내가 근데 삼총사를 줬다 놨지? 여기에 삼총사 대신에 자이언트도 있었으면 진짜 상당히 좋은 덱이 될 뻔했는데, 될 수 있었는데, 그죠? 뭐야 저 얼음 골렘은. 뭐야, 메가 미니언을 왜? 아싸레이. 요거 깬다, 요거 깬다. 아, 요거 못 깨네. 깜짝이야. 튕기는 줄 알았네. 요건 요걸로 깨야지. 한번 쏘고 요거 마무리. 프린스 안 죽게 보호하고. 도대체 얼음 골렘은 왜 보내는 거야? 여기 발키리. 아니다. 머스트병. 오케이, 나이스. 뭐야? 왜 걷다가 무덤을 까는 거지? 지 무덤을 깔죠?
오케이, 좋고. 헐. 호그는 뭐 알아서 죽을 것 같고. 어? 아, 꿀잼인데? 나 삼총사 했어, 빠이. <laughs> 야, 이거 회심의 일격. 간다, 사총사. 아, 열심히 막아보려 하지만 안 되죠. 수고. 야, 분노. 분노돼지. 자, 이렇게 여자로만 구성된 소녀시대, 아니 여자친구, 아니 트와이스, 아 몰라, 아무튼 네, 여자 카드덱 한번 해보았습니다. 근데 여기 삼총사 대신에 자이언트가 들어갔다면, 예, 정말 좋았을 덱이었죠. 예, 요렇게 딱 했었으면은 참 깔끔했는데 한번 해볼까? 자, 방금 그 덱에 자이언트만 넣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괜찮은 덱이거든요, 자이언트만 넣으면. 일단 마녀 뽑아주고. 어머, 엘바가르기? 원속셈일까요? 자이언트. 그 다음에 여기에 발키리, 아니다, 여기에 fireball. 상당히 좋죠. 인페르노 드래곤이네요. 네. 어? 헐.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답 없는데? <laughs> 야, 이거 한 방 먹었다. 리얼 한 방 먹었다, 이거. 와. 야, 인페르노 드래곤에다가 자이언트를 같이. 와, 이거는 워후 할만한데? 오, 뭐야. 오, 뭐야. 강력해, 아주. 어? 아주 강력해. 이거 안 까지나, 설마? 데미지? 헐. 야. 이거 안 다행이다. 이거 안 맞으면 진짜 울 뻔했다.
Let's go.
야, 또 나왔네. 이거 빨리 막아야 되는데. 오케이, 막았고 일단 요거 까야 돼. 시간이 없어요. 그 다음에 뒤에 자이언트. 오케이, 이거 fireball 대박난다. Fireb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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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fireball 빨리. 오케이, good. 개good, 개good. 요걸 또 이겨줘야지. 이겨줘야 제맛. 야, 한 방 더 때리지. 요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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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줘야 돼. 빨리 까줘야 돼. 빨리 까줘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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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저도 뒤로 가. 좋았어, 좋았어. 이제 내 타임이다. 잠깐만. 오케이. 자, fireball 있나 쟤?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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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반마법. 아! 아! <laughs> 자, 무튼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이쁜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클래시로얄 컨텐츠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